반갑습니다. 조교입니다. 오늘의 논평은 중앙일보에 난 기사 내용을 갖고 논평을 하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참모 조기숙, 이화여대 정치학 교수지요. 이 교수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얘기인데, 이재명의 팬덤이 내년 4월 10일 국회의원 선거에 공천을 좌우한다 그러면은 민주당은 필연적으로 분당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에 대해 지금 상당히 지금 이 얘기가 파급 효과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고 노무현 대통령의 청와대 홍보수석을 지낸 <clears throat> 조기숙 이화여대 국제학과 교수는 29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팬덤들이 공천을 좌우하는 가운데 민주당 분당은 필연적이라며 이번처럼 신당에 대한 분위기가 무르익은 적이 없었다. 이번에는 분당을 하면은 성공할 것 같다 하는 그런 분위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최근 어떻게 민주당은 무너지는가를 이 책을 썼군요. 최근 어떻게 민주당은 무너지는가를 펴낸 조 교수는 <clears throat> KBS 라디오 주진우 라이브와의 인터뷰에서 민주당에서 팬덤이라는 말은 개딸이라는 것은 개혁의 딸들인데, 팬덤 그들의 비이재명이냐 친명이냐로 나눈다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 당내에 파벌이 있는 건 자연스럽다. 당내에 파벌이 있는 것은 자연스럽다 하면서 지금 개딸 권리당원 문제는 공천제도다. 공천제도인데 권리당원에게 50%를 주면은 실질적으로 100%를 주는 것과 같은 효과를 가져오기 때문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다. 이어서 50%를 권리당원이 한다고 한다면은 일반 국민이 일단 관심이 없다는 뜻이고, 우리보다 압도적인 표를 가지고 있는데 영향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왜 여기에 참여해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든다. 실제로 나머지 50%가 안심번호를 한다 해도 실제 당원들이 한 번 더 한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이게 결국은 이재명 대표가 개혁의 딸들, 개딸을 이용해서 자기 정치하려는 게 아니냐는 의심이 나오는 것이라며 국민 권리당원, 특히 이재명 대표의 팬덤들이 공천을 좌우하는 가운데에서는 민주당 분당은 필연적이라고 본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반명, 비명들이 공천을 개딸 때문에 못 받는다는데 총선 전에 민주당이 그 안에 괜히 남아있겠느냐 하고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공천을 못 받아 나간 사람들이 만든 신당이 있다 그러면 그렇게 힘을 쓸 수 있겠느냐? 공천 못 받고 나온 사람들이 무슨 힘이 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런 얘기를 진행자가 묻자 조 교수는 이번에는 분위기가 다르다. 역대와 달리 이번처럼 신당에 대한 분위기가 무르익은 적이 없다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평을 하고 있습니다. 조기숙 교수는 대연정 신당 가능성을 언급하며 민주당의 이탈 세력과 국민의힘 이탈 세력이 합쳐서 신당을 만들면은 폭발할 것이라면서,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 신당 성공 가능성 얘기를 먼저 하는 것은 남 좋은 일 시키지 말고 그 안에서 이 사람들을 잡을 수 있게 개혁하라는 얘기를 하기 위한 것이라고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조기숙 교수는 지난 23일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현재 민주당은 이기는 놈이 내 편이고 우리가 이기는 게 정의라는 승리 이데올로기에 갇혀 있다고 일침을 놓기도 했습니다. 조기숙 교수는 2016년도의 총선, 2017년도의 대선, 2018년도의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승리의 요인인 유권자 연합이 현재 무너졌다고 진단하며 민주당 스스로 혁신하지 않으면 총선 결과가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이재명의 팬덤이 내년 선거에 공천을 좌지우지한다 그러면은 그 이전에 민주당 분당은 필연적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신문이 얘기하고 있는 그 아래 댓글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A 225 똔똔똔 이래 나오신 분은 이재명 교다. 이재명 교, 신자와 비신자는 분리해야 코인당의 1%의 희망이 있다. <laughs> 이렇게 비꼬입니다. 그 다음에 IGIM, 노무현과 문재인을 팔지 마라. 노무현과 문재인이 당을 분열시키라고 하더냐 이래두고 EMO 하는 분은 전라도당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YONG 하는 분은 좀 긴 댓글을 썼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민주당도 국힘도 분당까지는 안 갈 것 같아. 그러나 두 당 모두 분당도 불사할지 모르겠지요. 그러나 양당에서 떨어져 나온 사람들이 합쳐서 제3당을 만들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요. 그러다간 당선 가능성도 없지만은 그런 당 만드는 그걸로 영영 정치 생명 끝날 것 같다. 때문에 분당을 한다면은 당이야 갈라지지만 선거는 공조할 것이다. 가령 출마 지역구에 적당히 나눠서 출마하든가 하는 식으로, 그리고 선거 후 정치도 90% 이상 공조하겠지요. 민주당도 국힘당도 다 그런 길로 갈 가능성이 없지 않아 보이기도 하네요.
그렇게 된다면 한국 정치는 진일보할 것이다. 각자 자기 길을 가면서 협치 안 할 수 없어서 자연히 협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YEK62번은 주둥이 닫아라. 원조는 처자식이 뇌물을 저 자식이 뇌물을 받아 자살한 노무현이 원조다. 그놈 부역 주둥이 닫아라. 뭐 이래놨고, 그 다음에 LE2 하는 분은 조국, 김용민, 민형배, 정청래, 처럼회, 7인회 그 외 친명계 애들 쓰레기와 이별하는 등 그들을 지지하겠습니다. 자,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이런 얘기들인데 지금 이화여대 국제학과 교수 조기숙 교수가 얘기하는 거는 이재명의 팬덤이 공천에까지 좌지우지하게 된다면은 민주당은 필연적으로 내년 선거 이전에 분당이 예견된다 하는 그런 얘기를 오늘 논평으로 들려드렸습니다. 예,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